변호사, 착수금과 성공보수 계산 방식은 착수금과 성공보수는 사건 난이도, 예상 소요 시간, 법적 리스크 및 변호사의 전문성에 따라 산정되며 착수금은 사건 초기 상담과 자료 검토, 기본 대응을 포함한 기본 비용으로 설정되고 성공보수는 사건 결과에 따른 추가 보상으로 계약서에 명확히 구분하여 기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착수금만으로도 초기 대응이 가능하나 복잡하거나 장기화되는 사건에서는 성공보수 조건을 분명히 해두어야 분쟁 발생을 예방할 수 있고 착수금과 성공보수 비율, 지급 시점, 산정 기준을 사전에 협의하여 문서화하는 것이 안전하며 변호사와 의뢰인 간 이해를 명확히 하고 불필요한 추가 비용이나 법적 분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경찰 조사나 민사소송 등 사건 유형별로 착수금 산정 기준이 다르므로 유사 사례를 참고해 전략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사건 진행 중 전략 수정과 대응 우선순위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